<laughs> 아이고, 세상에. <laughs> 오천오백 원. 네 박스로 그냥 해달라는 건가요? 네 박스로? 패키지 샀어요? 아. 아, 있구나. 삼짜리 하나에. 패키지가 이게 기본이 삼축이거든요? 백 퍼센트 웬만하면 구십구 퍼센트는 삼축이 나와. 삼축이. <clears throat> 음, 이거는 가능성 있지, 이러면은. 그지? 충분하지, 이거는. 가능성 있지, 이거는. 음. 아, 이거를. 아, 사축 나오면 깔끔한데, 진짜 이걸로. 아, 이건 뭐야. 지혜 반지? 이거 나중에 제물로 써도 되죠? 지혜 반지. 그리고 뭐, 제물로 쓰라고 뭐 또 다른 게 뭐 있다 그랬는데. 음, 제물이 필요하면은 출석으로 귀가리, 귀, 귀가리래. 귀걸이. 어. 아우, 알차게 준비하셨어. 뭐, 혹시 모르니까 또. 자, 두 개. 얘 원정입니다. 반지 잘 떠야 되는데. 잘 돼야 된다.
아, 혹시 야, 이거 본주님 어차피 하실 거 이천 다이아만 더 해볼까? 이천 다이아 써도 되나요? 용반은 그대로 냅두고 저거 회복, 회복 그 이천짜리 하나 남았더라고. 그거랑 해가지고 이제 좀 흐름 좀 보다가 좀 괜찮으면 또 반지 한번 가고 막 이런 식으로 좀 하는 게 좀 낫거든? 어떻게 이천만 좀 써, 써도 괜찮을까? 삼천 원짜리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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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 원짜리 이거 이러면은 만약 결과를 보고 그러면은 우리 본주님 이거에서 만약에 내가 오를 띄우면, 예? 였다가 먹이려고 했어요. 이거 만약에 오 띄우면 이천 원 여기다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 수호도 좀 오를 띄우면은 괜찮을 것 같잖아. 그러면 삼천 원짜리 요거 사가지고 같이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양념 좀 버무려가지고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근데 반지가 되게 중요한 캐릭이니까 지금 이게. 사버리죠? 진경은 질러야죠. 아, 알겠어요. 그럼 요거 하나만 딱 사겠습니다. 또 상태 보고 나서 만약에 이것도 했는데 잘 됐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자고요. 이해되시죠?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춘천개구리님.
아, 저게 돼야 되는데 반지가. 반지 사축 하나만 나오면 깔끔할 것 같은데. 아, 이게 뭐라고 더럽게 긴장되네. 아니, 반지를 살리려고 내가 지금 이거라는 거예요. 하... 인장이나 이런 거는 뭐 그렇지만 이분한테는 사축 반지가 더 중요해. 공속이 분야만 한데.
아, 사반지 붙어야 되는데. 바로. 그렇지! 이거잖아. 좋았어! 오짜리 잡아냈어, 이? 이제 이거는 됐어, 이러면. 일단은 뭐, 계획대로 됐습니다. 오짜리 하나 이거 됐어, 이? 이천 다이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본주님. 이천 다이아 뭐 어떻게 하실래요? 아, 저거는 그냥 써도 그냥 나쁘진 않겠다. 그냥 저거는 그냥 두자. 반지나 그냥 해봅시다. 이걸로 해갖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 수호도 오를 하고 싶긴 한데 좀 도전이라. 하... 네 개. 바로 다섯 개. 아, 이게 뜨면 안 되는데. 아씨. 아, 저게 뜨면 안 되는데. 아씨.
아씨. 저게 떴지. 아, 미치겠네. 반지가 일단은 사짜리가 하나 나와야 돼요. 아, 씨, 뭘 또 떴네. 아. 아, 이거 뜰 때는 진짜 숨도 안 쉬고 연타였는데. 타이밍은 그냥 지금 연타거든. 그냥 바로 가보겠습니다. 번쩍, 번쩍. 아, 사야겠구나. 아깝다, 씨. 마지막 이천 원을 쓰게 되네요. 이? 좀 아낄라 그랬는데. 이? 뭘 둬? 혼주님이 만약에 두자 그러면 두면 되지. 혼주님 두고 싶으면 둬요. 그렇게 하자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지 뭐. 나중에 축이 나온다고요? 얘네들이 그럴 애들은 아닌 것 같은데. 마피아 주인이요. 일반 유저분으로 아마 바뀔 것 같아요. 일반 유저분으로. 일반 유저분으로. 저는 뭐 대리하면서 컨텐츠 진행하면서 그러면 돼요. 와, 저거 만약에 혹시라도 이게 육이 되면 진짜 개대박인데, 그죠? 진짜 지리는 건데. 하나 주고 하나 가고.
아, 미쳤나봐. 씨발, 얘도 떴어. 어떡해.
태천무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미쳤나봐. 어, 어떡해. 이거 진짜 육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이문, 이인장으로 오셨거든. 이문장으로. 어머, 세상에. 아, 어디서 이, 이 신성하게 인장 지르고 있는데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내가 그렇게 가르쳤어, 이 새끼야. 새끼, 어우, 재수없게. 야, 이거, 이거 사고 치는 거 아니야? 일단 잠깐만, 이거 하나 주고잉. 하나. 이거 하나 주고, 오짜리 도전 갔다가 반지 두 개 갑니다.
오백 원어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이거 참 또 예상대로 또 여기서 또 기적을 또 만들어내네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아하, 이거를 또, 또 이렇게 만들어주네. 아, 세상에. 야, 이거, 이거 돈 제대로. 야, 이게 이러면은 이게 조금 더 욕심낼 수 있는 게, 여기서 반지가 사축이 하나라도 나오게 된다면은 본주님은 돈 진짜 많이 벌어간 거야. 농담 하나 안 보태고 저게 다 날아간다 그래도 돈 많이 버신 거야. 이거는 뭐 이빨 까는 게 아닙니다. 반지가 하나라도 된다면. 자, 가보겠습니다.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몰라요. 야, 여기서 육회복이나 뭐 사축 이런 거 나와버리면 이거로 얘기 달라지는 거거든. 캐릭터 다시 키울만 하, 하거든. 악세가 너무 좋아져 버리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 하나 줬어잉. 오짜리 하나. 아니, 두 개 가야 되는구나. 두 개. 네, 오케이. 반지.
얘 재물이야. 이거 세 개째 가져야 돼. 세 개. 터져라. 그렇지, 됐어. 두 개 중에 하나 뜬다잉? 하나. 제발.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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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만. 왔잖아. 그렇지. 이게 타이밍이지. 왔어. 계속 삼 호, 삼 호에 계속 떴거든. 무조건이지. 잡았어잉? 아, 좋았어. 아, 이거를 오백 원, 오백 원. 아, 오백 원을 어떻게 저거를. 오백 원, 오백 원을 얘 남겨서 뭐합니까? 예, 그래. 이미 지금
마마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조, 배, 서한서유님 추천 감사합니다.
큰 거 하나, 두 개 중에 하나 뜬다잉? 하나, 반지. 제발. 반지 하나만 더 뜨면 된다. 제발. 제발. 타이밍이야. 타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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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아, 씨벌. 아, 그지 같다, 씨.
이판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씨. 쓰리, 투, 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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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어. 아, 씨. 아, 오짜리 두 개 건졌네. 아쉽습니다. 됐다. 본조님.
플러스 한 살 득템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도 뭐, 잘 된 것 같네요.
오짜리, 오짜리, 사짜리 하나, 삼짜리 하나. 다이아 아주 알차게 썼네요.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화료정 이사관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것까지 참 됐으면은 너무 좋았을 텐데 이게 안 됐다. 아, 이거 약간 막 똥 쾌변 놓고서는 쫙 그냥 쫙 뽑아낸 다음에 아, 뭔가 지금 아, 좀 몸이 가볍긴 한데 뭔가 조금 그러네. 아, 씨. 조금 그러네. 아, 이거 씨.